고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자신의 삶에서 자신이 지은 죄를 어, 속죄하는 그런 방식이 있었습니다. 어, 그거는 어, 죄를 지을 때마다 속죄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방식이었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년 일곱 번째 달 제십 일, 소위 속죄일에 어, 모든 백성들이 어, 금식하면서 자신의 죄를 씻어내는 의식을 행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레위기 십육 장 일 절부터 십 절에 보면 이 속죄일에 대해서 자세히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이가 일 년에 삼백 가지 죄를 지으면 삼백 번 속죄제를 지내고 플러스 속죄일에 다시 속죄제를 지내는 거죠. 그래서, 어, 이 레위기에 나와 있는 이 속죄제의 근본적인 특성은 뭐냐면, 어, 제사장이 아무리 죄를 사해 준다고 이야기를 해도 죄의 근본을 제거해 주지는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제사의 속죄제의 특성은 뭐냐면 반복적으로 드려지는 제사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드릴, 어, 그 매년 속죄일에 속죄를, 속죄제를 드리고 또 뿐만 아니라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또 사람 앞에 죄를 짓게 되면 그 죄를 속죄하기 위해서 수없이 많은 속죄제를 드리게끔 되어 있는 겁니다. 특별히 레위기 십육 장 일 절부터 십 절의 속죄일의 규정에 보면 대제사장이었던 아론이 먼저 송아지를 제물로 삼아서, 어, 그 먼저 자기의 죄를, 어, 씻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숫염소 두 마리를 취해서 속죄 제물로 삼았는데 한 마리는, 어, 회막 앞에 두어서 한 마리는 여호와를 위해서 드리고 다른 한 마리에게는 그 죄를 그 머리에 다 옮-, 옮겨서 아사셀을 위해서 멀리, 어, 쫓아버리는 그런 의식을 매년 행함으로 이제 내가 죄사함을 받았다 이렇게 생-, 어, 생각을 하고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어, 레위기서에 보면 이 속죄제 드리는 절차가 굉장히 복잡합니다. 속죄제를 드리는 사람이 제사장이냐, 일반 백성이냐, 평민이냐, 뭐 이런 것에 따라서, 그리고 또 경제적인 그런, 어, 어, 그 차이에 따라서 드리는 제물의 양도 각각 다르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제물을, 이 속죄제를 하나님이 받으셨냐라고 하는 문제가 생겨요. 성경에는 속죄제나 모든 제사를 드릴 때 흠없는 것으로 드려야 되는데 이 흠없는 것의 기준이 너무 막연합니다.
예를 들어서 절지 않는 것, 그리고 흠없는 것, 뭐 이런데 흠이 있는지 없는지 우리가 어떻게 알고요. 또 속병 든 건 어떻게 알죠? 양이 위장장애가 있어요. 이거는 우리가 알려고 해도 알 수가 없는 것. 그래서 자기들이 열심히 하나님 앞에 드렸지만 이게 하나님 앞에 열납됐는가 그 여부를 알 수가 없게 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라고 하는 것은 이 절차를 매우 간소화시켜 주신 겁니다. 어, 그리고 새로운 방법으로 죄를 사해 주시는 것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오전에도 이 질문을 드렸죠. 예수 그리스도가 왜 오셨냐? 어, 우리의 죄를 속해서 우리를 구원에 인도하시는 것도 있지만 또 하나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는 새로운 방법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부터 십오 절에 보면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 우리의 죄를 속해 주시는데 단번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영원한 속죄를 이루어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이 말씀을 우리가 잘못 이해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도대체 왜 단번에 한 번, 유일한 방법 한 번으로 영원히 우리를, 우리의 속죄를 이루어 주셨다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이 말은 나중에 다시 설명을 드리겠지만 앞에서 이 레위 제사장들이 드리는 속죄는 그 사람의 죄의 근본을 해결하지 못해요. 죄 지은 것만 용서해줘요. 그러니까 또 죄 지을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우리의 죄가 죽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에겐 죄가 없어, 이제는요. 죄의 뿌리가 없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도 내가 사람이기면 또 죄 짓고 또 죄 짓고 뭐 그건 인간이면 그럴 수 있... 그거는 예수를 영접하지 못한 거예요, 성경에서는. 이 사실을 분명하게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면 단번에 죽으셨다는데 도대체 왜 나는 계속 죄질까? 이 문제가 여러분에게 남는 건데, 예수께서 단번에 죽으실 때의 그 죽으심은 우리의 육이 죽는 거죠. 십자가에 달리셔서 죽으실 때 우리의 육신과 죄가 완전히 죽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는 죄가 없어요. 무엇만 살아나요? 하나님에 대한 것. 그러니까 우리 안에 성령이 살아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예수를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참된 의미를 우리가 깨닫게 되어지면 우리는 다시는 죄 짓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자꾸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현상적으로 은혜 받았고 성령 체험했고 그런데 나가서 죄 져요.
그러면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 성경엔 그렇게 안 돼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말씀 바로 그거예요. 우리가 어, 그 예수님이 이제 우리에게 소망을 주셨는데 그러면 다시 오시잖아요. 그러면 다시 오실 때 누구에게 다시 오셔요? 오늘 우리가 읽은 그 레위기 아니야 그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 보세요. 거기 분명하게 기록돼 있어요. 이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기 위하여 죄와 상관이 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신다. 그러니까 재림하시는 주님이 나타나는 건 어, 누구에게 나타나요? 죄와 상관이 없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어느 목사님들이 뭐 무슨 설명을 하고 무슨 설명을 해도 소용이 없어요. 성경에는 분명히 말씀하신 거예요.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내가 죄가 죽어요. 그래서 나는 이제는 죄와 상관이 없는 자가 됐다고요. 그래서 내가 이제는 주님을 기다리는 자, 그들에게 주님이 재림하실 때 그들에게 나타나신다고요. 이건 성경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날 믿음의 가장 큰 문제는 성경에 있는 것과 달리 믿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자꾸 희망을 자꾸 심어주고 뭐 그래서 자기를 합리화. 그러니까 오늘날 인간의 죄성의 가장 큰 죄성은 뭔지 아세요? 자기 합리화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치 못하는 것을 자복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소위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수기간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회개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다 살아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어떤 사람의 말이나 신념이나 이념이나 이런 것 때문에 성경을 잘못 이해해요. 그래서 내가 성령 체험하지 않았는데 난 성령 체험했고 은혜 받았다고 얘기해. 그냥 나만 기쁘면 그게 은혜라고 생각하는데 성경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죽으셨다라고 하는 것, 그러면서 그것이 영원한 속죄가 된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 그리스도가 돌아가실 때, 십자가에 죽으실 때 우리의 죄와 육신이 죽어요. 그리고 내 안에는 누가 살아나요? 하나님의 영, 성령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때부터는 뭐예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사는 거예요. 우리처럼 내 속에 뭐 물, 뭐 소리 반, 공기 반, 뭐 그것처럼요. 성령 반, 죄 반 그런 거 없어요. 그거는 전부 다 가짜 성령이에요. 가짜 구원의 확신이라고요. 우리가 그것이 부족하더라도 괜찮아요. 자복하고 주님에게 도움을 구하시면 되는 거예요. 문제는 내가 온전치 않은데 온전하다고 생각하는 게 문제예요.
온전치 않은 것을 주님에게 아뢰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오늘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 십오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혈로 한 번에 죽으셨고 그리고 그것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어 주셨다라고 하는 이 말. 그런데 우리가 잘못 이해하니까 계속 우리가 성령 체험했다고 그러면서 죄 짓잖아요. 그건 있을 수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히브리서나 또는 성경에 십자가를 저 성령을 체험하고 다시 죄지면 사죄할 기회가 없다. 그 얘기는 바로 이 얘기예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참된 의미를 알면 내 속에 죄가 죽은 거예요. 그런데 내가 은혜 받았어요, 오늘. 내가 오늘 막 바짝바짝 뛰어. 그런데 내 앞에 미운 놈이 딱 있으면 화가 치밀어 올라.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는 내가 성령, 가짜 성령을 받고 내가 감성적으로 좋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마지막까지 자신을 십자가에 단 사람들을 용서하고 돌아가셨어요. 우리 같으면 하나님, 아버지, 저놈 나한테 어떡하는지 알지? 본때 좀 보여줘. 다시는 이런 짓 못하게. 주님 그러지 않으셨어요. 주님한테 침뱉고 욕하고 그럴 때 맞대응하지 않으셨다고요. 그런데 우리는 맞대응하잖아요. 그 모습이 변화되지 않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 모습이 주님의 십자가 안에 살아가지 못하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에 주시는 이 말씀을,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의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되게 하시는 거예요. 십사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우리에게 영원한 기업을 약속해 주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이제 온 세상을 구원할 거라고 하는 사실은 어, 우리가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칠 절 오십칠 절 사이에서도 보면 오십 절에서 당시 대제사장이었던 가야바도 알고 있었어요. 그가 말하기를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해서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참된 의미가 우리에게 얼마나 유익한지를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참으로 복된 것이고 우리의 희망의 근원이 되고 우리의 영원한 구원의 근본이 되어짐에도 우리는 십자가를 사랑하지 않아요. 십자가를 지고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을 따라요. 십자가 내려놓고 가요. 그냥 주님, 난 못 지겠어요. 그러나 난 주님을 따르겠어요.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이 지금 이 모습이 아닌가 한 번쯤 우리가 돌아보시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단번에 죽으심으로 모든 사람의 죄를 사하시고 구원하셔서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이 의미를 우리가 깨닫고, 그러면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의 의미를 깨닫는 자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구약과 신약의 차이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구약은요, 매번 반복적으로 사죄하는 거예요. 왜? 그 말은 이미 죄를 매번 짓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우리의 죄의 뿌리를 뽑아버리신 거예요. 그게 예수님의 사랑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주님을 영접하고 살아가는 자는 죄와 상관없는 자가 되게 하시는 거예요. 왜? 우리 안에 누가 계세요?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내 자아가 나를 살아가는 게 아니라 성령이 나를 이끌어가세요. 그래서 여러분, 신약성경의 바울 서신의 바울의 핵심적인 말은 성령을 따라. 그가 자기 계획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죄 지을 일이 없어요. 내 생각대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시는 성령에 따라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의 의미는 우리를 죄와 완전히 끊어주시는, 단번에 우리의 죄를 완전히 제거해 주시는 그 역할을 우리에게 하신 거예요. 그 주님을, 그 주님의 십자가를 우리가 진실로 지고 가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지고 가면 그 다음에는 속죄제사 또 드릴 게 없죠. 왜? 내게 죄의 뿌리가 완전히 뽑혔어요. 그러니까 나에게는 그 제사가 유일한 제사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해주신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의 의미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사순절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자기를 성찰해야 될 게 있어요. 작년에도 내가 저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봤고 저 주님의 십자가가 나의 죄를 사해 주셨다고 고백을 했는데 금년 내가 살아가는 모습이 어떤가? 내가 아직도 죄의 뿌리가 내게서 뽑히지 못했고 아직도 내 속에 미움이 있고 내 속에 아직도 시기와 질투가 있고 또 그리고 정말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지 못하는 이 우리의 부족한 심령을 하나님 앞에 찢어버리고, 주여, 이 한 해에는 이천십팔 년 이 사순절에 우리의 죄가 근원부터 죄의 뿌리가 뽑혀질 수 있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주의 도움을 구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정말 십자가의 참된 의미를 생각한다면요, 우리는 우리의 죄된 모습을 제거하기 위해서 결단하셔야 돼요. 내가 과거에 살았던 삶을 내가 뿌리채 뽑아버리셔야 된다고요.
우리가 내가 아무리 기도를 하고 아무리 주님 앞에 나와도 내가 죄의 뿌리를 다 닦고 있는 한 내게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어요. 일단 내게 있는 뿌리를 뽑으셔야 되는데 이 뿌리 뽑히는 게 내 노력으로 되지 않아요. 주님의 도움을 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뿌리를 잘라서 내 안에 있는 죄가 이제는 고사되어야 돼요. 왜? 나에게 죄의 양분이 공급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생명의 말씀이 공급되어져서 내 속에 있는 모든 그 암덩어리와 같은 죄들은 말라 죽어버려야 돼요. 그래서 내가 더 가까이 주님에게 가면 갈수록 내 속에서 죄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을 그런 성도가 되기를 결단해야 돼요. 그러려면요, 여러분, 우리의 관습에 의해서 내가 죄인 줄도 모르고 살아가는 것들이 많아요. 분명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하는 게 잘못한 줄도 모르고 살아가는 것들이 많아요. 아, 이 우리가 뭐 하루아침에 앉아갖고 아 이건가 저건가 그게 아니라 이 사순절 사십 일 동안 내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월요일에 내가 짓는 죄, 화요일에 지을 수 있는 죄, 수요일에 범죄할 수 있는 죄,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이것을 여섯 번 반복하면서 내 속에 있는 죄의 관습과 뿌리를 뽑아내려고 결단하셔야 돼요. 그렇게 우리가 죄와 관계없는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것이 정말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의 참된 의미를 깨닫는 자예요. 우리는 결론만 얘기해요. 나 구원받았다. 그런데 다시 오시는 주님이 누구에게 나타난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에 죄와 상관없는 자에게 나타나세요. 그러면 나는 나 구원받았다고 크게 외치는데 주님이 마지막 때에 넌 누구니? 넌, 난 넌 알지 못해. 그 말을 들을 때 우리에겐 기회가 없어집니다. 아직 주님이 우리에게 기회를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제 결단하셔야 돼요. 우리가 새벽에 보았던 말씀 요한복음 오 장 십사 절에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쳐주신 다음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네가 나음을 입었으니까 이제 너가 죄 짓게 되면 더 심한 것이 생긴다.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삼십팔 년 동안 병으로 누워있던 것보다 더 심한 것이 생긴다. 네가 나를 만나서 나았으면 죄를 짓지 말라라는 거예요. 너가 죄, 나를 만나고도 죄를 지으면 차라리 나를 몰랐을 때 그때보다 더 심각한 상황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여러분 뭐가 잘, 뭐가 달라지셨습니까?
예수 믿으면서 여러분의 삶이 뭔가가 좀 더 긍정적으로 사람들에게 야, 역시 예수를 믿더니 똑같다, 그 소리를 듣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으니까 확실히 달라졌네, 그런 소리를 들으셔야 되고요. 특별히 여러분들이 또 전에 다른 교회에서 믿음 생활하다가 우리 교회에 와서 믿음 생활하면 야, 역시 그 교회에 가서 믿음 생활이 전보다 좀 달라졌네, 그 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고 그냥 예전이나 지금이나 똑같네, 뭐 예수 믿을 때나 안 믿을 때나 똑같네, 만약 이 소리를 듣는다면 우리의 삶은 실패하는 겁니다. 아무리 여러분의 마음속에 기쁘고 즐겁고 복돼도 그것은 한낱 없어져 버리는 아침 안개와 같은 기쁨이에요. 영원한 기쁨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의 의미, 우리를 죄로부터 끊어주신 놀라운 사건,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더 이상 죄 짓지 않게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것을 깨닫고 우리가 죄로부터 단절된 삶을 살아가기를 결단하고 열매 맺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